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랑스러운 대한의 아들, 자유민주주의 자랑 인사드립니다. 이 자리에 모이신 분들, 이 소중한 한 분 한 분, 이재명 그 미친 병신 새끼 때문에 무슨 고생입니까? 저는 사실 이 자리에 딱 와서 제일 하고 싶은 말이 하나 있습니다. 다 같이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재명 사형! 이재명 사형! 이재명 사형! 이재명 사형! 여러분들, 진실은 씁니다. 진실은 회피하고 싶습니다. 진실은 무섭습니다. 하지만 진실을 마주하고 거짓과 싸워야 합니다. 거짓이 누구입니까? 거짓이 누구입니까? 불법적인 입법 독재, 거짓된 불법 탄핵으로 자유민주주의를 무너뜨리는 민주당이 거짓단체 아닙니까? 민주당 해체! 민주당 해체! 민주당 해체! 여러분들, 저는 지금 이 자리를 보면서 정말 놀란 것이 있습니다. 지금 세대를 초월하여서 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모였다는 겁니다. 민주당의 거짓은 저희 애국 보수들을 더욱더 결집하게 만들었습니다. 맞습니까? 하지만 저희들 더 싸워야 됩니다. 더 모여야 합니다. 젊은 청년들이 더 깨어나서 모여야 합니다. 제가 선창하면 나와라 라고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2030 청년들! 2030 청년들! 감사합니다.